가슴이 메이고 기뻐서 출렁거리면 그 물살은 밝게 빛나네. 친구의 웃음소리가 강물의 끝에서도 들린다. 이거는 이제 이건 올리지 말고 이거는 제가 이제 10월 달에 제가 발표할 테니까 갖고만 계세요. 하여튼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선생님한테 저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그냥 걸어서 오셨어요, 여기까지. 우이동에서. 하루에 10,000보 이상, 몇 보시죠? 10,000보를 꾸준히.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하여튼 강문 선생님 이렇게 여기 말씀을 안 하시면서 이렇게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 하여튼 저기, 우리나라 제일 부자이신 우리나라 섬을 2,000개를 다 갖고 계세요. 그런 부자는 없습니다. 하여튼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섬 시인이신 우리 이생진 선생님이 연세가 94신데 자기 그 도봉산 밑에 계신데 우정 오셨어요. 깜짝 놀라서 제가 선생님 한 말씀 <laughs> 박수 한번. 선생님 여기 앉으세요. 네.
전 말할 줄 모릅니다. 시 한 줄 들어가겠습니다. 지나더라 마이 왜 이렇게 곱고 시도 때도 없이 듣는다. 무엇보다 텅 빈 가슴에 들어와 심금을 울리는 이것을 이젠 깨무죠.
나는 모든 길을 다 가봤다. 갈 수 있는 길은 다 가봤어. 이제 남은 것은 기다리는 것. 트럼프는 취임할 때 노벨 문학상을 받은 밥 딜런을 데려다 한바탕 흔들 줄 알았는데 트럼프는 그게 아니에요. 트럼프는 트럼프대로 my way를 걷고 있어요.
여기는 1층은 어디예요? 여기가 1층 아니에요?
시나트라는 노벨 문학상을 받으러 오라고 하는데도 오지 않은 사람을 맞으래. 트럼프가 초대했다가 오지 않으면 트럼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도 아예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트럼프요. 그게 시나트라입니다. 우리는 모두 누구나 다 가슴속 깊이 파묻힌 my way가 있습니다. 그것을 꺼내서 죽을 때까지 파내고 매진하십시오. 오늘 장사익 선생님이 좋은 눈을 저도 배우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저 아주 눈물이 나올 뻔했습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어차피 이상하게 이 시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또 제가 또 존경하는 선생님이 두 분이 오셨는데, 참, 문희 선생님 잠깐 나오십시오. 문희 선생님, 오랜만에 잠깐 일로 오십시오. 예. 여러분, 문희 선생님 아시죠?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영화 배우분이에요?
왜 가세요? <laughs>
아니, 선생님 소리 안 하세요? 소리 한다고 하셔야지.
그럼 잠깐 오세요, 선생님. 선생님이 지금 갈고 닦는 그 기술이 있으십니다. 예, 선생님. 원래 지금 우리나라 가곡을 이렇게 준비하고 계세요. 가곡을. 제대로 된 이제 무대에 언제 제가 한번 선생님 그 가곡 시조보다 더 위에 있는 그런 음악을 계속 지금 하고 계신데, 하여튼 문희 선생님 이렇게 좀 정진을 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저기 빌리어트 그 우리나라 참 몇 개월이죠 선생님? 한 5개월. 5개월 동안 하루도 안 빠지시고 이번에 하시고 정말 저 그 공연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근데 마침 이 시간에 오신 거예요, 선생님. 박정자 선생님 참 나오세요. <laughs> 아니다, 다 나와야 돼. 이야. 애들 같으세요. 아, 선생님, 한 말씀 아니에요. 자, 네.
우리 장사익 선생님 너무 욕심이 많으신 거예요. 못 하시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아유 너무 부럽고 부럽고 부럽습니다. 근데 언제 이 많은 작품을 다 하셨어요?
아니요, 한 3년 뿐이 안 됐어요. 그냥 길거리 다니면서 담벼락 이렇게 찍은 거예요. 핸드폰대로. <laughs> 예.
그냥 노래만 하신다고 생각, 물론 뭐 붓글씨도 너무나 잘 쓰셔서 제가 또 글씨도 받아서 제 공연에 포스터에 또 그 좋은 글씨를 받기도 했습니다. 항상 장 선생님
예.
옆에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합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예, 예.
너무 축하드립니다.
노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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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해.
뭐 누구 앞에서 무슨 노래를
아니, 아니, 아이고, 아이고, 자, 나 이제 뒤에 가 있어야 돼.
<laughs> 오늘은 장 선생님은 쉬시는 날.
예. 예, 그렇게 얘기해.
네.
찔레꽃 할까요?
아,
아유, 그 노래 너무 힘들어서 못 하실 거예요.
예, 자, 선생님 좋아하시니까, 자, 예, 예.
네. 이제 조금 있으면 진달래 피죠?
아, 좋지요, 예, 예.
소월의 진달래.
아, 예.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라 가실 길에 뿌리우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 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
장사 선생님 찔렸고.
됐어요. 저기, 그리고 우리나라, 아이고, 하여튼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 저희 기획도 안 했는데, 선생님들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제 좋은 말씀을 좀 드리려고 제가 했거든요. 선생님 마침 오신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 또, 우리 미술계 영원한 우리 저기 기록자 오신 우리 저 김달진 선생님도 오셨네.